장추련과 함께하는 사람들. 장추련 자문 변호사와 평지 차별상담 활동가가 인터뷰로 함께하는 월간 장추련 소식지 영상 버전입니다.
장추련과 함께하는 사람들 평지 법률지원단의 정지민 변호사님 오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지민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화우공익재단에서 장애인 권리옹호 활동을 하고 있는 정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민 변호사님, 저희 장추련이랑 같이 함께 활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그러게요. 저희 이제 3년 다 돼가나요? 맞나?
벌써 3년이나, 와, 진짜 정말 오랜 시간 같이 벌써, 오래된 것 같지 않은데 또 3년이라고 들어보니까 되게 오래된 것 같네요, 또.
사실 3년은 좀 안 됐는데요. <laughs> 근데 이제 내년 되면 3년 차 되는 것 같고, 네, 저희가 그렇게 긴 시간을 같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변호사님. 그리고 혹시 저희 장추련에서 같이 활동한 지 3년 정도 되셨다고 했는데, 장추련에 같이 이렇게 동행하게 된 계기가 혹시 어떤 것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제가 서울대 공익법률센터에서 공익펠로우로 처음 일을 시작했을 때, 그때 제 지도 교수님이신 김남희 교수님이 평지법률지원단 소개시켜 주셔서 사례회의부터 참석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 해에 이제 11월 달에 약간 반상극처럼 파견 업무를 장추련에서 했는데, 그때 이제 <laughs> 장추련이 처음에 올 때는 되게 사실 두려웠거든요. 제가 뭘 할 수 있을까? 근데 장추련 분들이 너무 좋은 분들이어서 계속 같이 하고 싶은 마음에 제가 이렇게 꼭 옆에 붙어 있게 되었습니다.
감동입니다, 변호사님. 와. <laughs> 변호사님, 그러면 이렇게 활동하시면서 조금 이렇게 기억에 남거나 조금 가슴속에 조금 이렇게, 아, 좀 이거 계속 여운이 남는다 하는 소송이 있으실까요?
그러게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휠체어 충돌 벌금 500만 원 그 형사소송 건인 것 같아요.
네네.
제가 이제 막 변호사가 되고 이제 변호사 개업을 하고 처음 제 이름을 넣고 선의서를 넣고 한 처음 소송이고, 그리고 거기서 또 첫 승소를 해서 네, 진짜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휠체어 타시는 많은 분들께서 그 소송의 결과를 기다렸을 텐데 다행히도 무죄 판결을 받아서 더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이 재판, 무죄 판결 받았을 때 그 자리에 있었는데 진짜 너무너무 그때 감동받았고 약간 이렇게 뭉클해진 그런 소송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제가 그 마지막 선고날에 참여를 못했는데 아쉽게도 그때 제가 워크샵으로 이제 재단에서 다른 일정 때문에 이제 버스를 타고 <laughs> 시외버스를 타고 갔는데 그때 막 완전 펑펑 저 혼자서 <laughs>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막 진짜 너무너무 정말 정말 좋아하시면서 당사자분, 따님분도 되게 많이 오시고, 국장님도 많이 오시고, 그렇게 해서 저도 되게 많이 기억에 남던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좋은 결과를 또 얻을 수 있었고, 변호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짜.
네, 감사합니다.
네.
장추련 분들이 계셔서 그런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변호사님, 그러면 지금 이 소식지를 되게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계신단 말이에요.
네.
혹시 이 소식지를 보고 계신 많은 분들께 좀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여러분들 장추련이 한 해에 얼마나 많은 상담권을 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정말 수백, 수천 건의 상담을 정말 성심성의껏 전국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담에 여러분들의 후원이 정말 절실히 연대와 지지와 응원이 필요합니다. 장추련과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영상에 나올 후원 계좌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와, <laughs> 진짜. 와, 감사합니다. 네. 장추련에 많은 후원과 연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아우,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변호사님, 그러면 저 이제 다음에 또 인터뷰하실 변호사님이 계셔야 하는데, 변호사님께서 특별히 지목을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정말 고심 많이 했는데요. 평소에 제가 정말 좋아하고 어떻게 보면 같은 동료지만 존경하는 우리 김진영 변호사님 다음 타자로 모시겠습니다.
그러면 김진영 변호사님한테 번외편 질문을 이렇게 막 드려야 되는데, 그 질문을 제가 슬쩍 한번 변호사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재밌는 질문들을 생각해 주시면 제가 그 여쭤보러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laughs> 네, 정지민 변호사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 진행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네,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장추련 후원은 국민은행 031-601-04-228571.